새벽 3시 47분. 응. 보이진 않네. 지금 1시 17분 정도인데 수요일 종강 파티하고 금요일날 마지막 시험 보고 그러면 종강하고, 그렇지만 전 종강해도 할 일은 많지만 네. V 한 번만 해주면 안 될까? 아, 너무 좋아. 지금 새벽 몇 시야? <laughs> 새벽 3시 47분. <laughs> 미치. 아, 재밌다.
언제 올려? 너 얼마나 찍었어?
나 이제 곧 올릴걸?
나이스. 너 근데 언제부터 언제까지 찍어서 올려?
회의 끝나고 가고 있어요. 아우, 정말 난리 부르스. <laughs> 진짜. 아우, 난리가
그 구독자 애칭 없어?
없어. 내가 있겠냐고.
뽕뽕이들. 애칭이 뽕뽕이에요? 수빈이 유튜브 애칭. 여러분 선물이에요.
세종이라고 하면 굉장히 정확하게 위에 되니까 그냥 비례 상황이라고 얘기하면 돼요.
요걸로 파종 해주시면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저희 졸업전시의 취지는 개인
거기 우리 컨셉 잡은 거 있잖아요. 그것도 넣어주세요. 그러니까 시간 같은 거 넣지 말고 그 브랜드 할 적에 이제 브랜드가 나왔잖아요. 브랜드 하나 넣어주고 브랜드 컨셉에 대해서 정리된 거 있잖아요. 웹에다 넣어주고. 네, 이렇게 지금 하는 거 잘한 것 같아요. 그죠? 네.
만큼
여기 작년 부록의 문제점이라고 하지 말고요. 작년 그러니까 <clears throat> 과목별 전시도 돼 있고 좀 약간 작년 부록의 뭐 특징이라고 할까? 뭐 약간 무거워서 휴대가 조금 어려운 점 이거 그러니까 과목별로
냐면요. 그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여기는 228, 235 가까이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음, 네네네. 네. 페이지 음.
페이지 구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여기는 지금 제목이 안 적혀 있는데 이 부분은 그 문제점과 해결 방안.
하고 그냥 제목을 달았었고 두 번에 나눠서 페이지를 나눠서 진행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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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래서 태수
찍거나 그러면 진짜 그런 거 사진 같은 건 안 찍고.
예, 네, 사진이 없어서 네.
음, 음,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어.
그리고 그 다음으로 학생들 참여 방안에 대한 내용도 이야기하고 그래서 한 네.
음. 선택해서 정할 수 있다. 그러니까 전시에서는 이제 이게 전시 그 회장의 어떤 그런 장소의 제약성 때문에 숫자가 제한되지만 여기서는 이제 한 개에서 네 개까지는 자유롭게.
우울해하지 마.
우울해하지 말자.
우울해하지 말자. 언니 집 놀러 가는 중.
광고 상품이나 서비스를 세상에 널리 알리.
역시 자연광이 좋아.
이응이응. 이게 버스 핑크색이다 그리고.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요.
에.
미안해요, 공주님.
아, 진짜 예쁘다. 아, 근데 진짜 여기 예쁘다. 부럽다. 나도 이런 데서 사고 싶다.
내가
안 보인다. 왜? 그래. 아, 지금 계속 메일을 보내고 있고요. 아, 힘들어. 지금 저희가 오늘 회의했거든요. 4시부터 회의를 해서 7시까지 회의를 했고, 지금 나머지 업체별 메일 보내고 있고, 이제 조금 쉬다가 자격증 공부를 시작할 거예요. 하하. 오늘은 졸업전시를 위해서 열심히 서칭하고 그러고 찾아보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막 다 보여드릴 순 없지만 열심히 찾아보고 <laughs> 네, 그러고 있어요. 얼른 놀고 싶다. 오늘은 축제 갑니다. 어제도 갔는데 어제는 제가 수업을 늦게 끝나가지고 제대로 못 놀았거든요. 그래서 오늘 가서 재밌게 놀 생각입니다.
저희 근데 제 각도 좀 어떻게 해주시면 안 돼요?
뒤에 사람 나와서 안 돼요.
아니, 모자이크 저는요.
아, 근데 나 지금 머리 별론데.
지랄하지 마, 졸라 이쁘니까. 겨드랑이다.
우와, 날씨 너무 좋다. 너무 좋다.
하는 분들에게 도움되는 채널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이따가 할 팀플 하기 전에 포토샵 지금 좀 기억이 안 나서 유튜브 강좌 좀 보면서 미리 팀플 하기 전에 다시 다듬고 이제 미드저니를 한번 뽑아보고 있고요. 졸업전시 해야 돼가지고 사이즈 좀 알아보고 있고 해야 하는 것들도 미리 정리해 놓고 있습니다. 일단은 미리 지금 강좌를 좀 듣고 들으면서 팀플 할 시간 기다리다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이거 <laughs> 초등학교 때 만들었던 건데 아직도 냄비 받침대로 쓰고 있다는 거, 되게 유용하게 쓰고 있다는 거 그냥 갑자기 말하고 싶어서 파워에이드 마시면서 <laughs> 강좌 좀 볼게요.
시험 보기 전에 꼭.
지금 10시 7분이고요. 네. 응? 아, 10시 17분이구나. 어쩐지 놀라라. 조금만 노닥거리다가 방금까지 팀플 하고 있어서 노닥거리다가 잘 예정입니다. 지난번에 본죽에서 받은 메모. <laughs> 귀여워서 붙여놓은 거.
괜찮아요? 나도 이렇게밖에 못. 이거 웃어도 돼?
오늘도 학교입니다. 가을인데 추워서 패딩, 슈패딩 입었어요. 짠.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たのがシュタルク様です。あの方です。
ふん。では。
っている以上に恐ろしい存在だ。この
いいかな。巣にある魔導書が欲しいからね。
なぜ？
ただの。
저분이 가시네요.
예, 예. 아, 진짜. 음.
이거 숙이고 다시 담아야 되거든요.
어.
그래서 버리면 안 되거든요.
어.
근데 뭐 딱히 할 게 없는데?
할 거? 몰라.
뭐 하냐?
긁어내기.
아, 고생이 많. 야, 근데 이거 왜 이래, 이거 어떡해?
이거 다 이렇게 만져서
어,
닦아야지. 나 지금 계속 번갈아 가면서 하고 있거든.
너 마실래?
여기 하다가. 어.
뭐 마실래?
뭐가 있지? 어디서 살 건데?
어차피 여기 위에 문 닫았을 거야.
그러면?
뭐 메가 가야지 뭐.
초코 쿠키 케이크.
케이크요?
쉐이크.
쉐이크요. 아, 신수야, 뭐 마실래? 뭐 마실래?
뭐가?
야, 메가에서 먹을 건데 뭐 먹을래? 아니, 고르라고. 뭐 먹을 거야?
내가 만약에 초코 쿠키 케이크 없으면 있을 거야.
어어. 오케이. 그냥 쿠키 프라페는 있어.
어떻게 생겼는데? 어, 그거.
쿠키 프라페 맞지?
어. 감사합니다.
토핑 있게?
네?
토핑 있지?
없이.
없이. 그런 걸 말하라고 임마.
몰라, 뭐가 있는지.
아니, 안 먹어봤어?
<laughs> 아니, 먹어봤는데 기억이 안 나. 하도 오래전에 먹었어. 고딩 때 먹었어, 고딩 때. 사주는 거지?
어.
어. 지연이한테 물어봐.
아무도, 야, 너 뭐 마실래?
얘가 사준대. 음료.
메가 커피.
어?
뭐 마실래? 메가 커피.
왜?
왜?
갑자기 왜?
메뉴나 골라.
내가?
어, 골라.
수빈이 넌 뭐 했어?
쿠키 프라페.
쿠키 프라페.
이거 딸기 쿠키 프라페?
아니, 그냥 쿠키 프라페.
아니, 아니, 그거.
나 이거 딸기 쿠키 프라페.
토핑이 이씨 없이.
이씨지 당연히.
얘는 없이 없어, 씨.
어쩔.
그거 그냥 안 사줄래?
아니야, 아니야, 고마워. 아, 최고. 와, 오늘따라 너무 잘생겼다.
오늘따라 너무 잘생기셨다.
잘 마실게.
야, 나 진짜 많이 없앴어.
야, 그니까. 야, 이제 안 해도 돼.
나 진짜, 아니, 진짜 이왕 한 거 완전 싹 다
야, 이제 됐어. 그 정도면. 수빈아, 진정해. 야, 지금?
어, 어, 지금 찍고 있는 거잖아.
너 아까 안 찍었지?
혼자서 해야 되니까.
찍고 있는 거야?
어.
아니, 뭐야.
어차피 얼굴 다 가릴 거예요.
안녕하세요.
나 겁나 많이 지웠어.
진짜?
어.
야, 나랑 비슷한데?
어, 그래?
잘했는데? 아니, 나 테이프. 아, 집에 가고 싶어.
저도요.
아야.
응.
아, 진짜 겁나. 응?
<laughs> 와, 예주야, 이것 봐봐.
야, 예주야, 핸드크림 있어?
너 좀 성의 있게 딱. 와.
레전드.
아, 다 없앴다. 죽지 말고.
힘들어. 집에 갈래. 나 집에 갈래.
아, 레전드. 나 이거 해야겠다.
그럼 나랑 지연이 가도 되나?
난 어차피 2시로 예약해서 2시로.
응.
민우님.
지연아, 우리 가면 안 돼?
야, 수빈아. 개 많이 갔지?
나도. 내 봐봐.
야,
한 시간이면 되는데 뭐 자꾸.
나 여기 영상 찍고 있어.
안녕하세요.
겁나 졸린 목소리야.
자, 그러면
짜잔. 짜잔.
너 찍은 거예요, 방금?
짜잔. 아니요? 전면이에요. 것도 떠야 돼서 듣고 있어요.
몇 개인지 몇 개 들어갈지 지금 한번 대충 재봅시다. 어이구야.
응, 너 안 찍어?
됐어. 됐어.
아, 그래? 다시. 자, 우리 4시간 뒤에 봐.
4시간 뒤에 봐요. 안녕.
찍고.
잠시 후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아리가또라니 고자이마스.
약 600m 앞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내가 말 많이 하면 자막 쓰기 혹시 힘들어지니?
나 자막 거의 안 써.
아, 그래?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laughs> 집 가는 중.
운전기사입니다.
<laughs> 예.
와, 이 시간까지 학교에 있는 게 정말 좋아요.
레전드죠?
약 150m 앞에서 오른쪽 2시
인류애가 넘치고요.
네.
방향입니다.
와, 행복하다.
감사합니다.
난 세컨다리 너무 당연히.
꽃 같은 거 막 흔들어봐. 졸업 축하해. 졸전 축하해.
아싸! <laughs> 와! 아, 재밌었다.
房间我们芝芝。
오늘은 회식을 해요. 동아리 회식하는 날이라서 네, 병원 좀 갔다 가려고요. 감기 걸린 것 같아서.
芝芝，你不是说亲近的人都是这么叫的吗？